우리 10절 한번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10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합니다. 여기서 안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내가 그냥 생각으로 아는 게 아니라 그것을 경험적으로 알기를 원한다. 거기에 동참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알기 위해서, 경험하기를 위해서 뭔가를 본받기를 원하는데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고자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11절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결국에는 이 모든 본받는 것은 부활을 경험하기 원하고 최종적인 부활, 우리가 죽은 후에 다시 살아나는 그 부활이 아니라 우리의 지금의 삶에서도 부활을 경험하기를 원한다. 부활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나중에 부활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지금의 삶에서부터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하기 원한다면은 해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죽으심을 먼저 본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죽었다는 거예요. 나의 죄된 모습과 약함과 그 모든 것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에서 다 죽었습니다. 부활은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요. 부활의 기쁨, 부활의 능력은 내가 얻고 싶어서 그리고 누리고 싶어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그것을 누리고 싶다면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은 십자가를 거쳐야 한다. 십자가에서 내 모든 자아가 죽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거기에서부터 시작해야지만이 부활의 그 능력으로 살아갈 수가 있고 부활을 경험하며 살 수가 있다는 거죠. 나는 죽었다는 거예요. 상처받은 나는 죽었습니다. 우울한 나도 죽었습니다. 내 삶에서 실망하고 있는 나 죽었습니다. 심지어 죄에 빠져있던 나도 십자가에서 모두 다 남김없이 다 죽었습니다. 그냥 끝났다는 거예요. 부활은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요. 부활의 능력이 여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는 죽지 않고 살아나기를 원해요. 죽어본 적이 없으면서 영원히 살기를 원합니다. 근데 말씀은 말해요. 네가 반드시 십자가에서 죽는 경험을 해야지만 그 모든 것이, 내 모든 자아가, 나의 모든 약함이 십자가에서 완벽하게 끝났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야지만 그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 부활의 능력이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12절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근데 이것은 과정이에요. 부활의 능력은 과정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이미 얻었다는 없고 완전히 이루었다도 없다는 거죠. 하나만 존재해요. 그리스도께 잡혀있는 나만 존재합니다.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뭔가를 이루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께 잡혀있는 내가 중요하다는 거죠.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그리스도가 나를 잡고 계신데 잡고 계신 그것을 나도 잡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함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구하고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성향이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하나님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시고 내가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성향도 존재합니다. 성경은 반대로 말해요. 나는 그리스도께 잡혀있고 그 잡혀있는 것을 잡고 있어야지만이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삶 가운데서요, 많은 목적들이 있습니다. 이루어야 하고 이루고자 하는 수많은 것들이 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내 삶 가운데 이미 얻었다와 온전히 이루었다가 아니라 내가 붙잡아야 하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께 잡혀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나를 붙잡고 계신다. 내 삶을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이끌고 계신다. 이걸 붙잡으라는 거예요. 나를 이끌고 계신 것을 그냥 바라보고만 있는 게 아니라 나를 이끌고 있는 것을 한번 붙잡아 보라는 거예요. 나를 붙잡고 계시는 그리스도를 붙잡아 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요, 힘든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힘듦을 느끼는 이유는 세 가지예요. 첫 번째로는 그리스도께서 나를 붙잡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거나, 두 번째로는 내가 나를 붙잡고 계신 그리스도를 붙잡고 있지 않거나, 가장 비극적인 것은 둘 다 아니거나. 그리스도가 나를 붙잡고 계신다, 나를 책임지고 계신다, 나를 완벽하게 이끌고 계신다, 이걸요 완벽하게 인정하지 못하면 내 삶은 비참해집니다. 근데 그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붙잡고 있지 못하면 또다시 내 인생은 비참해집니다. 근데 가장 비참해진 것은 그리스도가 나를 붙잡고 있다는 것도 인정하지 않고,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붙잡으려고도 하지 않게 되면은 내 삶은 끊임없이 비참해지는 거죠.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의 능력은 그리고 그 능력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적용되게 하는 것은 일어서는 거예요. 부활은 일어서는 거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서는 거예요. 절망과 좌절 가운데서 일어서는 거예요. 실패했다고 생각하는 그 가치관에서부터 일어서는 거예요. 내가 주인 되었던 있던 그 모든 삶이 십자가에서 죽어지고 거기에서부터 다시 일어서는 겁니다. 나를 붙잡고 계시는 주님의 손을 내가 다시 붙잡고 일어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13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근데 우리는 반대로 생각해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아야 하는데 반대로 생각합니다. 뒤에 있는 것은 계속해서 기억하고 앞에 있는 것은 생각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지나간 과거요, 내가 실패했던 거요, 십자가에서 죽어졌다는 거 인정하지 않고 계속 계속 떠올리는 거죠. 계속 상기시키는 거죠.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왜 이랬을까? 나는 그때 왜 그랬을까? 라고 계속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앞에 있는 거 붙잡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셨을 때도 내 삶은 실패했다고 느꼈을 거야. 내 삶 가운데서 내가 뭔가 이룰 수 있는 것은 없을 거야. 나는 미래가 불투명해 라고 계속해서 반대로 생각하는 거죠. 주님의 손을 잡고 일어서는 것은, 나를 붙잡고 계신 주님을 내가 다시 붙잡고 일어서는 것은 내 과거는 죽었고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아났다, 이걸 붙잡는 건데, 내 과거가 죽었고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아났다라고 하는 것을 붙잡는 건데 잊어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내 삶 가운데 아직 시간이 바뀌지 않았거든요. 죽음에서부터 다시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은 죽음에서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하는 건데, 그 끝난 모든 것은 내가 처해 있던 그 모든 과거에 절망하던 내 모든 시간까지 거기에 다 묻어버렸다. 다 끝나버렸다. 근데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시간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죽었던 내 과거의 시간으로 끊임없이 돌아가서 그것을 다시 꺼내서 다시 상기시켜서 절망하나 다시 일으켜 세워서 과거를 또 살아가는 거죠. 다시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죠. 죽은 나를 다시 계속 살려보려고 하는 거예요. 부활의 능력은요, 이거를 끊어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16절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어디에 있느냐는 거예요. 너는 지금 어디에 있느냐? 너는 지금 어디를 살고 있느냐? 너는 지금 어디에서 살아가고 있느냐? 우리는 과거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허락하신 영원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미 죽은 일을 기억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하루하루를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새 하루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청년의 때 고민합니다. 나는 어디까지 왔을까? 내 삶의 종착지에서 나는 어디쯤 있을까? 그 끝은 어디일까? 계속해서 고민하면서 살아가죠. 어디까지 이르렀을까? 나는 어디에 있을까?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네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네 삶의 위치에서 지금 어느 부분에서 어떻게 살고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14절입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우리는 내 과거에 집착해요. 이미 죽은 모든 일들이, 이미 끝난 우리 모든 일들이 다시 살아나서 내 삶을 끊임없이 괴롭힙니다. 내가 부활해야 되는데 죽은 내 과거가 부활하는 거예요. 참혹한 내 생각들이 다시 부활해서 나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거예요. 그건 다 죽었는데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내 삶에서, 내 자아에서, 내 생각 속에서 계속해서 휘몰아치면서 그것이 나를 괴롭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말하죠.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 자신에게 실망하고 좌절하고 생명이 아니라 죽음을 되새기며 살아갑니다. 근데 성경은요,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느냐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내 삶의 어느 위치에 있느냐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뭘 이루었고 뭘 자랑할 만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어디 있느냐, 어디까지 왔느냐, 무엇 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성경이 말하고 있는 중요한 것은 달려가고 있느냐, 부름의 상을 위하여서 달려가고 있느냐. 나는요, 내가 어디 있는지 중요합니다. 내 위치가 중요해요. 내 위치를 높이는 게 중요하고 내 삶 가운데서 뭔가를 이루어가는 게 중요하고 그 이루어가는 것들 가운데서 내가 높은 위치에서 나 말고 다른 것들을 내려다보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성경은 말해요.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야. 네가 어떤 위치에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디에서부터 흘러가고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모든 것이 내 삶의 모든 가치관들이 어디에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나는 달려가고 있는 사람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어디에 멈춰 있는 사람이 아니라 달려가고 있는 사람이냐, 지금 달려가고 있느냐, 그리스도의 능력이 살아있어서 움직여서 부활한 너를 끊임없이 달려가도록 만들고 있느냐는 거예요. 그게 부활입니다. 움직이는 거예요. 내가 멈춰서 내가 어디 있는지를 살펴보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움직이는 거예요. 끊임없이 달려가는 거예요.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부름의 상을 위하여서 끊임없이 달려가고 있는 그 사람, 달려가고 있는 그 사람, 그 달려가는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요, 얼마나 빨리 달리고 있느냐, 얼마나 천천히 달리고 있느냐, 얼마나 오래 달렸느냐, 얼마나 멈춰 있느냐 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나는 달려가고 있는 사람이냐. 부활의 능력이, 살아있는 그 능력이 끊임없이 나를 움직여서 달려가게 만들고 있느냐. 참새 한 마리도요, 살아있으면요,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끊임없이 움직여요. 부활의 생명이 있는 사람은요, 그 생명력이요, 나를 가만히 두지 못하고 끊임없이 움직이고 활동하고 달려가도록 만듭니다. 달려가고 있으므로 여러분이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증명하십시오. 사람들은 말이야, 달려봤다 그래요. 나 달려봤는데, 부활의 능력으로 달려봤는데, 열심히 달려가 봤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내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 봤는데, 그 부활의 능력, 표대를 향하여서, 그 모든 결승전을 향하여서 내가 끊임없이 달려가 봤는데, 달리다 보니까 넘어졌다는 거예요. 넘어져 보니 너무 아프다는 거예요. 너무 아파서 이제 다시 일어서기도 싫고 다시 달려가기도 싫다는 거예요. 교회의 실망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실망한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말씀에 대해서 실망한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요, 여러분이요, 만약에 복음 때문에 실망했다면, 뭔가를 실망했다면, 뭔가를 좌절하고 있다면, 내가 기도해 봤는데 안 됐다면, 내가 하나님 말씀 능력대로 한번 살아가 봤는데 그렇게 안 됐다면요, 달려봤기 때문에 넘어진 거예요. 살아있기 때문에 낭망하는 거예요. 죽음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아픈 겁니다. 죽은 자는 아프지 않아요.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은 낭망할 힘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거든요. 넘어져 본 사람은 달려본 사람이에요. 그 삶 가운데요, 내가 달려봤는데 안 되던데요. 내가 힘써 달려봤는데 안 되던데요. 내가 하나님 보고 열심히 움직여 봤는데 안 되던데요. 내 삶은 여기에 멈춰 있는데요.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달려봤기 때문이에요. 근데요, 어떻게 달리느냐가 중요합니다. 넘어졌다면요, 이제 안 달려가 아니라 어떻게 달리느냐가 중요해요. 어떻게 내 삶을 움직여 보느냐가 중요해요. 표대를 향하여서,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서 그리스도께 잡힌 바 그것을 다시 잡으려고 달려가는 건데, 끊임없이 움직이며 내 삶을 열정적으로 움직여 보는 건데 어떻게가 중요해요. 어떻게 하면 달리느냐? 도대체 그 달리는 게 뭐 하는 삶이냐? 빌립보서를 관통하는 주제가 있어요. 오늘 읽은 빌립보서를 끊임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관통해버리는 주제가 있습니다. 기쁨이에요. 빌립보서 4장 4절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우리는 어떻게 달려갈 수 있을까? 도대체 달리는 게 뭘까? 그냥 열심히 살면 되는 건가? 그냥 말씀대로 열정적으로 한번 살아보면 되는 건가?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달리는 삶이 뭐냐면은 기뻐하는 삶. 성경은 명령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한 번 더 말해요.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부탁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거 줄 테니까 너 기뻐했으면 좋겠어. 내가 요거 없애줄 테니까 너 기뻐했으면 좋겠어. 나는 진심으로 네가 기뻐했으면 좋겠어. 이딴 말로 하지 않아요. 성경은 단호하게 짧은 말로 강력하게 명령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우리는 우리의 조건으로 기뻐해요. 나에게 뭔가 있으면 기뻐합니다. 뭔가를 해내면 기뻐합니다. 성경은 말해요. 하나님이 주신 것 때문이 아니라, 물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기뻐해야 하죠. 근데 더 본질적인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계신 것 때문에 기뻐하라. 달려간다는 거는요, 기뻐한다는 거예요. 기쁨을 향해 달려가는 거예요. 내 삶을 기쁨으로 살아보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명령대로 주 안에서 한번 기뻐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소유하고 기뻐하고 그 원동력으로 달려가라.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 가득 참으로 인하여서 움직여라, 달려가더라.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가지고 있든지 무엇을 가지고 있지 않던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모든 기쁨으로 달려가며 살아가라. 앞을 보고 부르심의 상을 보고 나를 손잡고 계신, 나를 붙잡고 계신 그리스도의 손을 내가 다시 한 번 더 붙잡고 그 기쁨으로 달려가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 40장 27절에서 31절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왜 내 길은 하나님께서 알지 못한다고, 그리고 하나님이 좋은 판단을 내리지 않는다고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하나님 모르냐는 거예요. 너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 모르냐는 거예요. 이 세상 구석구석까지 하나님의 능력이 미치지 않은 곳이 없음을 너는 인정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제한할 수 없음을 너는 진짜 모르냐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신다니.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세상 구석구석 하나님의 영향이 미치지 않는 그 하나님이, 어떤 것에도 제한받지 않는 그 하나님이, 여러분이 모른다고 생각할 수 없는 완벽하신 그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힘을 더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질 때가 있죠. 낭망할 때가 있죠. 실망할 때가 있죠. 그러나요, 더 이상 달리지 못할 정도로 곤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지 않아요. 아무것도 하지 못할 정도로 내 영혼을 피곤하게 하나님께서 만드시지 않습니다.
달려가다 넘어지면요, 기쁨이 없어져요. 다시 일어서서 달려야만 그 기쁨이 회복됩니다. 이런 거 본 적이 있어요. 사람들이 상어가 있잖아요. 그럼 상어 지느러미 먹으려고 상어를 잡아서 지느러미 잘라서 상어를 다시 바다에 보내버린대요. 잔인하죠. 그럼 상어가 죽는데요. 왜냐하면 상어는 움직여야지만이 산소를 공급받아요. 가만히 있으면 움직이지 못하는 상어는 죽습니다. 움직이지 않으면요, 내가 한번 해보지 않으면요, 성경은 말해요. 항상 기뻐하라. 내가 기뻐해 보지 않으면요, 그 기쁨을 내 삶 가운데 적용시켜서 하나님이 주신 기쁨 가운데 내 삶을 던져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로 기뻐할 수가 없습니다. 순서를 완전히 바꿔버려요. 이런 결과, 좋은 결과 있으면은 기뻐할 테니까 이런 결과 줄게가 아니라 일단 기뻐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할 이유 다 주셨으니까 내가 내 사랑하는 아들 죽이고 내가 사랑하는 아들 다시 살려서 너에게 그것을 적용시켜서 하나님 자녀, 하나님 백성, 하나님의 모든 유업을 다 허락하여 주셨으니까 기뻐하지 않을 이유가 어디 있냐는 거예요. 넘어지는 거 걱정하지 말고, 내가 피곤한 것 걱정하지 말고, 내가 좌절하는 것 걱정하지 말고 부르심의 상에 도전하십시오. 우리의 인생을요, 우리의 시간을요, 내가 가지고 있는 젊음을요, 하나님을 향하여서 달려가도록 만드십시오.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부활의 능력으로 사는 거예요. 내 삶의 부활의 능력으로 움직여 보도록 하는 겁니다. 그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그 사람은 항상 기뻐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슬퍼도 기뻐하는 사람이에요. 그게 하나님 명령이니까요. 내가 넘어져도 기뻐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항상 기뻐하라 하셨으니까요. 하나님은 아무것도 주시지 않고 억지로 기뻐하라고 하시지 않으시니까요. 그 모든 삶 가운데서 기쁨의 이유를 찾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뭐 주시지 않았다고 해서 슬퍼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그 자체로, 하나님의 본성, 하나님의 속성 그 자체로 내 삶을 하나님께 완벽하게 드려버리는 그 사람, 그 기쁨으로 살아가고 그 기쁨으로 달려갈 때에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부활의 기쁨이 날마다 회복될 겁니다. 우리 한번 기도할 때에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앙망하다라고 하는 말의 뜻은 묶다라는 거예요. 묶는 거예요.
살아갈 힘이 없으십니까? 달려갈 힘이 없어요? 움직일 힘이 없어요? 점검해 보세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여호와께 자신의 삶을 묶어버린 사람. 점검해 보세요. 내 삶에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면, 내 삶은 실패를 겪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면, 점검해 보는 것은 나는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나는 어떻게 하면 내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을까? 아니요. 되돌아보는 거예요. 내 삶이 여호와 하나님의 권능에 묶여 있냐고요. 그냥 붙잡고 그냥 근처에 있는 게 아니라 떨어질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그냥 묶어버렸냐고요. 왜 하나님을 떠나냐고요? 안 묶어서 그렇습니다. 왜 하나님 뜻과 반대로 살아가고 있냐고요? 안 묶어서 그래요. 왜 기쁨이 없냐고요? 하나님의 기쁨이 내 삶 가운데 가득해야만 하는데 왜 나는 기쁘지 않냐고요? 그 기쁨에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묶지 않았기 때문에, 앙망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슬픈 거예요. 그래서 낭망하고 좌절하고 내 삶은 의미 없다 하고 이번 생은 망했다 하고 끝이다 하고 아름답지 않다라고 하고 상관없다라고 하죠. 근데 우리에게 생각해 보면요, 나는 묶을 능력이 없어요. 하나님이 묶어주셔야만 합니다.
내가 열심히 묻고, 내가 열심히 여호와 하나님께 내 삶을 의탁하고 모든 것 드리고 해도 내 삶으로 묶은 그 모든 끈들은 어려움과 좌절의 모든 파도와 역경이 내 삶을 흔들고 있을 때에 다 풀어져 버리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간구하세요. 슬프십니까? 기쁨이 없으십니까? 의미가 없으십니까? 좌절하기 전에, 낭망하기 전에, 슬퍼하기 전에 간구하십시오. 하나님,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앙망하기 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 하나님을 영원히 앙망할 수 있도록 나를 묶어 주십시오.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내가 붙잡고 있는 그 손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묶어 주십시오라고 간구하는 거죠. 슬퍼하기 전에 간구해 보세요. 간구해보고 슬퍼하세요.